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인제쿠닌입니다. 타이틀 업데이트 9.0이 4월 22일 날 적용이 되었습니다. 적용되면서 뭐 여러가지 좀 문제들도 있었지만 또 긍정적인 부분들도 있거든요. 특히 레이드 한정 세트였던 ACNH 창끝 협상가 3개 세트가 이제는 일반 필드에서도 얻을 수가 있게 되었습니다. 따라서 레이드에서만 얻을 수 있는 아이템은 이제 독수리를 거느린 자 특급 돌격소총 하나만 남게 되었는데요. 오늘은 굉장히 좀 빠르게 어떻게 보면 3분만 해도 설명을 해드릴 수가 있을 것 같은 협상가 세트를 사용하는 빌드를 굉장히 간단하게 소개를 해드릴 겁니다. 매우 쉽고 매우 강력하기 때문에 누구나 손쉽게 따라 하실 수가 있다는 게 절대적 강점이 되겠고요. 특히 그동안 영웅 난이도에서 NPC들이 잘 안 죽어서 매우 어려운 난이도만 좀 돌았던 분들이라면 협상가 세트 대충 매우 어려운 난이도에서 구해서 착용만 하시면 바로 영웅 난이도 입성이 가능해질 정도로 세팅 난이도도 쉽고 강력하면서 동시에 매우 재미있는 세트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당연하게 아이템 구성부터 보고 가야겠죠. 무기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이 선호하시는 무기를 쓰실 수 있다는 게 또 장점입니다. 돌격소총 아무거나 다 쓰셔도 되고요. 경기관총은 MG5나 블리킹 같은 거 쓰셔도 됩니다. 그리고 여기 지금 제가 다이아몬드백을 껴놨는데 이 다이아몬드백 같은 경우에도 일종의 좀 필살기 같은 개념으로 협상가랑 사용을 하시게 되면 매우 잘 맞습니다. 다이아몬드백 같은 경우에는 메인으로 협상가랑 쓰기에는 조금 아쉬운 부분이 있고요. 순수하게 이제 자동화기로 좀 징표를 찍고 다이아몬드백으로 swap을 해서 확정 치명타로 3명을 빠르게 잡는 요런 용도로 사용을 하실 수가 있다는 것도 말씀을 드립니다. 여기에 더해서 뭐 당연하게 좀 발사 속도가 좀 빠른 SMG나 혹은 소총 같은 것들도 얼마든지 협상가랑 같이 쓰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방어구는 어떻게 구성을 하느냐? 일단 협상가 4개를 꼭 써야겠죠. 협상가 세트 아이템 효과를 먼저 보자면 2세트의 치명타 확률, 3세트의 치명타 데미지, 그리고 4세트 효과에 적대적 교섭이 있습니다. 치명타를 적중시키면 최대 3명의 적에게 20초 동안 협상가 아이콘을, 요 아이콘에 징표를 남기게 됩니다. 징표가 부여된 적에게 치명타를 적중시키면 준 데미지에 치명타 데미지의 60%에 해당하는 데미지를 다른 징표가 부여된 두 적에게도 같이 입히게 됩니다. 또한 이 징표가 부여된 적이 사망하면 전투가 종료될 때까지 치명타 데미지가 계속적으로 증가를 해서 최대 20번까지 40% 증가를 할 수가 있게 되겠죠. 그럼 바꿔 말하면 NPC가 많이 나올 때, NPC가 나오는 웨이브가 길 때, 그리고 지속적으로 교전을 끌고 나갈 수 있을 때 이득을 볼 수가 있는 그런 세트 아이템 되겠습니다. 자, 그런데 가방하고 조끼, 이제는 세트 아이템들이 고유한 특수효과를 가지죠. 가방 특수효과가 추가 징표가 부여된 적에게 주는 적대적 교섭의 치명타 데미지 전이 데미지가 원래는 60%인데 100%를 전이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내가 A, B, C NPC에게 치명타를 입혀가지고 각각 징표를 찍어놓고 B NPC를 사격하게 되면 A NPC하고 C NPC가 거의 동시에 죽는 거, 한 번에 3마리씩 잡아갈 수 있는 거를 볼 수가 있겠고요.
조끼의 경우에는 이 적대적 교섭의 징표 개수가 원래 3개인데 5개까지 찍을 수가 있게 됩니다. 따라서 영웅 난이도 파티 플레이를 하시거나 전설 난이도에서 협상가를 쓰신다면 조끼도 고려해 볼 수가 있겠습니다만, 일단은 솔로 플레이어 분들의 경우에는 굳이 조끼가 필요 없습니다. NPC가 이렇게 많이 나오는 미션도 없고요. 이렇게 징표 5개 찍는 과정에서 NPC들이 자연스럽게 죽어버리기 때문에 조끼의 경우에는 이렇게 이제 파티 플레이를 많이 하실 때 사용하시면 되겠다는 거 말씀을 드립니다. 그 외에 남는 두 자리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좋아하시는 거 쓰시면 되겠습니다. 예를 들어서 뭐 경기관총 쓰신다 그러면은 이런 청부업자 장갑 여전히 너프됐지만 one tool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 다음에 이제 뭐 조끼 같은 경우에 저는 최근에 이제 여러 가지 테스트를 위해서 뭐 지지대 같은 것도 써보고 있고 여러 개 쓰고 있습니다만, 협상가에서 가장 좋은 특수효과는 저는 데미지 관련 특수효과가 아니라 생존과 관련된 특수효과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파괴불가 같은 거 넣어주시면 가장 이상적일 것 같고요. 당연히 징표를 빠르게 찍기 위해서는 치명타 확률이 많이 필요하겠죠. 기본적으로 세트 아이템 효과에서 치명타 확률, 치명타 데미지 다 봤습니다만 무기 부품이나 아니면은 다른 이런 데 위치에 옵션들을 통해 가지고 여러분들께서 역시 치명타 확률, 치명타 데미지 뭐 이런 거 최대한 챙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저는 뭐 이미 충분히 치명타 확률이 나와서 치명타 데미지를 좀 챙겨봤는데, 이건 어디까지나 여러분들께서 얻는 아이템에 따라서 조금씩 차이가 나실 수가 있겠죠. 중요한 거는 그냥 협상가 4개만 끼면 충분히 강력하다는 겁니다. 그러면 빠르게 좀 보여드리면서 계속적으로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협상가 세트 아이템 운용하는 방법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영웅 난이도 월스트리트 미션인데 라이커 놈들 중에 짜증나는 놈들이 좀 많이 있거든요. 걔네들이 또 마침 이 협상가로 잡기가 매우 쉽기 때문에 간단하게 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말씀을 드렸던 대로 이렇게 징표를 찍습니다. 그런 다음에 사격을 하게 되면 NPC가 다 죽어있는 거 보실 수가 있죠. 이런 식으로 운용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징표를 찍으시고요. 이렇게 사격을 하시게 되면은 자연스럽게 다른 NPC들이 죽는 거 보실 수가 있고요. 자, 그 다음에 재밌는 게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지금 NPC가 설치한 오브젝트를 사격을 해도 이 데미지가 전이가 되기 때문에 기존에 우리가 일반적으로 사용하실 때 좀 짜증났던 것들이 있습니다. 라이커의 이런 쉴드라던가 아니면은 뭐 NPC들이 설치한 터렛이라던가 이런 스킬 오브젝트들이 매우 짜증나는데 거꾸로 이걸 이용을 하실 수가 있고요. 특히 뭐 하이에나 방패병이나 이런 놈들 있죠. 그런 놈들이 또 사용하는 방패를 무시하고 또 데미지가 들어가기 때문에 마침 또 좋은 친구가 나왔네요. 저렇게 저런 돼지들도 전부 다 손쉽게 사용대를 하실 수가 있고, 특히 이 돼지들 같은 경우에는 협상가를 통한 데미지가 가슴 방어구의 데미지가 누적이 됩니다. 그래서 이 협상가를 이용을 하셔가지고 가슴 방어구를 빠르게 깨는 방법도 가능하다, 이런 것도 말씀을 드립니다. 이렇게 징표 찍은 다음에 돼지, 우리가 흔히 말하는 이 탱크 NPC 상대하실 때는 여러분들께서 징표 찍은 다음에 탱크 NPC 쏘시게 되면은 다른 NPC들이 죽어나는 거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보시면은 뒤에 NPC가 먼저 죽었죠. 이렇게 사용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매우 쉬워요. NPC들이 나오면 순서대로 징표를 찍고 그 징표 찍힌 NPC들을 체력 높은 놈들부터 쏴서 잡는다. 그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는 매우 단순하지만 간단하고 좋은 세팅 되겠습니다. 자, 한 번 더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도 마찬가지로 기관총 NPC가 나오죠. 기관총 NPC에게 이렇게 징표를 찍고요. 순서대로 이제 사격을 하게 되면은 다 죽게 되는데, 여기는 이렇게 기관총 NPC가 여럿이 나와요. 그래서 이렇게 두 명에게 기관총 NPC 징표를 찍고 라이커 방패, 휴대용 엄폐물 방패를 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때리게 되면은 지금 보시면은 저는 방패를 때렸는데 NPC들이 다 죽어나는 거 보실 수가 있죠. 이런 식으로 사용을 하시면 된다는 겁니다. 자, 그 외에 또 추가적인 부분이 있습니다. named NPC에게 시그니처 무기가 주는 데미지가 줄어들었죠. 그런데 이 징표를 찍어놓고 예를 들어서 보스 NPC를 1이라고 할게요. 1번 보스 NPC에게 징표를 찍고 2번 일반 NPC에게 징표를 찍은 다음에 시그니처 무기로 2번 일반 NPC를 사격을 하게 되면 전이되는 데미지는 그대로 들어갑니다. 그래서 통상적으로 보스 NPC랑 같이 나오는 일반 NPC가 두세 마리 정도만 있다면 손쉽게 시그니처 무기, 특히 뭐 미니건이나 이런 것들로 아주 손쉽게 보스 NPC를 잡을 수가 있겠고요. 마찬가지로 보스 NPC도 상대하기가 좀 많이 껄끄럽죠. 전혀 상대하지 않을 수 있다는 그런 방법도 충분히 활용을 할 수가 있는 면에서 기존의 교전 메커니즘을 완전히 깨버릴 수가 있다 보니까 정말로 색다른 재미를 느낄 수 있는 협상가 세트 소개해 드려봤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매우 정말로 쉽게 세팅하실 수 있고 정말 재밌게 쓰실 수 있는 협상가 세팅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아이템 속성에 대해서 소개를 안 드렸어요. 왜 그랬냐면 어차피 치명타 확률 60% 맞추고 나머지 다 치명타 데미지 주면 되기 때문에 소개를 과감하게 생략을 했습니다. 정말로 세팅이 쉽습니다. 특히 세트 아이템들 같은 경우에는 기본적으로 가지고 나오는 속성도 한 줄이기 때문에 한 번쯤 꼭 사용을 해보시기를 권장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저는 다음번에 더 재밌는 세팅 가지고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Intercepted.
Hello? Is this the division? Looking for someone?
Who is this? How are you on this channel?
Friend of yours gave me a real nice wristwatch. He's right here. Want to talk to him? If you want him back, we can make a deal. You back off, we'll deliver him unharmed. Mostly.
They'll keep him alive. They aren't stupid. Just find that hyena piece of shit and waste her.
Immediate medical assistance needed.